아까 배터리가 나가서 이 탄으로 준비해봤어요.
자, 이어서 한번 해볼까요?
어? 여기 pumpkin이 생겼네요.
아, pumpkin. 어, 이모는 귤인 것 같은데. 설명을 좀 해볼까요?
<laughs> 여기 구멍이 뚫려.
아, 뚫려가지고 <laughs> pumpkin 호박이 되었네요. 잠깐 내려놓고 우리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.
네.
자, O 다음에
O P
P
Q
Q
R
R
아, 잠깐만. 아, 빨간색이 튀어나오면 안 되는데 튀어나와버렸네요.
S 바로 이어서 하세요.
S
에,
D 아 S.
S 방향이 바뀌었네요.
아, 죄송합니다.
어, 다시 이어서 바꿔보세요. 우리 초등학교 친구들은 알파벳을 처음 배울 때는 어, 이렇게 방향이 좀 바뀌거나 위아래가 바뀌는 그런 경우들이 더러 있어요. 그래도 우리 친구들 잘 어, 따라서 쓰다 보면 음, 정확하게 음, 외울 수 있, 있게 되는 거랍니다.
V
실수해도 너무 걱정 안 해도 괜찮아요.
W
W
X
X
Y
Y. 우리 친구들에게 좀 잘 보여주도록 보여주고. 아, Y 쓰는 순서가 틀렸네요. 항상 왼쪽, 오른쪽, 위에서 아래로. 오케이, 한 번 더 해볼까요? 왼쪽, 오른쪽, 위에서 아래로. 아우, 리우 참 잘했어요. Good. Y, 그 다음에 Z.
G. 됐어요.
아, 참 잘했습니다. 자,
자, 이제 언니 일로 와봐. 같이 노래 부르자.
그래.
자, 우리 친구들 그러면 에이비씨 노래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
A E F G J K
B C D H I L M N O P Q R S T U V
U
W
X Y Z A B C
D E F G
H I J K L M N O P.
아, 리우 친구, 우리 노니 친구 참 잘했어요. 자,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A부터 Z까지 순서대로 써보면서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우리 마무리 인사 해볼까요?
구독과 좋아요 꾹꾹. 안녕히 계세요.
어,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
안녕.